어릴 적 산과 들에서 놀다 보면 어느새 옷에 달라붙어 있던 이것. 떼어내기 성가셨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바로 도깨비 바늘입니다. 열매 끝에 달린 갈고리 모양 가시가 마치 도깨비의 바늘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한자 이름으로는 귀침초라고도 불리는데 이 역시 귀신의 바늘풀이라는 뜻으로 씨앗의 독특한 모양을 그대로 표현한 이름입니다. 그저 옷에나 달라붙는 성가신 잡초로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도깨비 바늘은 우리 조상들이 귀하게 사용해온 약초이자 맛 좋은 나물입니다. 성질은 약간 차거나 평하고 맛은 약간 쓰면서 담백해 예로부터 다양한 질환에 사용되었습니다. 전통적으로 몸의 열을 내리고 염증을 삭이는 해열, 소염작용이 뛰어났고 짓찧어 바르면 종기나 상처, 벌레 물린 데에도 효과가 있는 외용약으로도 쓰였습니다. 이뇨 작용을 도와 몸의 부기를 빼주고 습진이나 가려움증 같은 피부 질환에도 활용되었죠. 최근에는 혈전을 제거하고 혈당과 고지혈을 낮추며 각종 암 치료와 관절염에도 쓰입니다. 특히 이 노란 꽃을 담금주로 만들어 사용하면 피부에 흰 반점이 생기는 백반증 완치에 효과가 있었다는 민간요법 기록도 있습니다. 그럼 이 귀한 도깨비 바늘 어떻게 먹을까요? 봄철 어린 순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쓴맛을 우려낸 뒤 무쳐내면 쌉쌀한 맛이 일품인 봄나물이 됩니다. 잎과 줄기를 잘 말려 덮어서 차로 마시면 담백하고 건강한 맛을 즐길 수 있고요. 어린 잎을 짓찧어 생즙으로 마시거나 상처에 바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채취할 땐 꼭 주의하세요. 길가나 농약 사용이 의심되는 곳은 피하고 정확한 종을 확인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어릴 적 놀이의 추억을 간직한 붙임성 있는 풀. 이제는 우리 몸의 염증을 몰아내는 귀한 보물로 다시 만나보세요.